어? 그 텀블러 그거야? 커피 쏟은 텀블러?
맞아, 이거 커피 소스 텀블러. 유기석이 준 거. English breakfast. 그거 홍차. 나 홍차 좋아해. 오. 오, 대박. 저거 뭐야?
오. 잘 지냈는가? 잘 지냈는가? 진짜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멋있는 포즈 해줘.
네?
멋있는 포즈.
멋있는 포즈.
어.
뭐가 있을까? 아,
리팽, 리팽.
리팽?
어.
아니 다들 밥 못 먹어서 어떡해. 다 힘이 없어. 진짜? 걱정 마, 오늘 응원밥 안 해도 돼요.
어, 기석아 생일 축하해.
어, 응원밥 안 해도 되니까 어, 힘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
안 써도 돼.
고마워.
떨어져 주세요.
고마워요.
접근 금지.
끈끈.
어.
오늘 혹시 가방이랑 깔맞춤 하셨나요?
어, 이거
와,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근데 귀엽지? 아, 요 요거 요거.
아니 아니, 뒤에 뒤에.
아, 앞에 이렇게.
이렇게 매주라. 아니, 이렇게 매주라.
알겠어요.
<laughs>
얘 되게 귀엽다.
안 된대, 안 된대. <laughs> 고마워요.
너 되게 그거 같아. 놀이공원 가는 한 일곱 살 애기.
기석아 나중에 뮤뱅 출근길 하면은 이거 끼고 해주면 안 돼?
오! 각인가? 오! 괜찮은데? 근데 여기 뭐 넣어요?
여기 마이크팩. <laughs>
아, 마이크 빼고 끼고 우리
인이어하고. 어.
어, 인이어랑
다음 컴백 노래하는 게.
어, 어, 어.
마이크.
<laughs>
귀엽지? 난 안 귀여워.
종영이 귀엽다.
난 어른이야.
웅, 웅, 여기.
<laughs> 왜?
김종이 형.
너 지금 따라하는 거야?
형. 제가 부른 거예요.
아 맞아. 저번에 류기성 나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요?
우리 같이 있었을 때?
여기 증인 다 있어.
말하지 마.
산증인.
말하지 마.
나한테 김종영이라 했다?
아, 종영아 이랬어.
아니 그게
종영아.
아 맞아. 종영아라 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말도 안 되지. 이런 동방예의지국에서 김종영이라니, 아니 종영아라니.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지.
좋 좋다고 어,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아니에요.
뭐야?
잘못 말했어. 잘못. 뒤에 형아 형이니까. 응.
그걸 노린 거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종형아, 아 이렇게 부르면 되겠다. 종형아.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
뭐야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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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와, 우와, 진짜 귀엽다.
우와.
하하.
우와.
대박. 대박.
우와.
민규 형 정말 귀여워요. 하하하하.
디케이지에게 사랑에 빠져라. 호이?
<laughs>
종혁아 미안하다.
어, 그럼 아리들은 오늘 여기 들어와서 그 노래 처음 들었겠다. 어쿠스틱 버전. 어때요?
그러네.
잘 들려요, 근데 이게? 아, 그래? 다행이다.
이거 원래 버전이랑 다른 의미로 좋지.
음.
단체로 대답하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내가 이거 보는 맛에 산다니까.
아.
<laughs>
기선잡이에요? 아, 고마워. <laughs> 부럽다.
애교해달래. 애교해달래.
뭐라 뭐라?
애교.
쪽갈비.
애교? 애교가 뭐지? 먹는 건가? 애교가 뭐지?
이거는 저희 팀에서 기석이만 하는 거.
어. 아, 기석이가 하는 거야?
네, 기석이가 하는 거.
옆에서 옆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요?
기석이 애교?
아, <laughs> 내가 미안해. 제가 죄송해요.
<laughs>
마이크 마이크.
세, 세연아, 나 애교가 뭐야?
그냥 바로 옆에서. 애교? 어머머.
아, 이런 거였어?
우와.
어땠어? 어땠어?
와.
우와.
멋있어요.
입력값에 오류가 있는 것 같아.
세현이 형 애교가 뭐예요? 하면 세현이 형이
아. 어, 세현이 형 오늘 생일이신데
어.
네.
생일에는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맞는 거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맞아요.
여러분, 어제 종영이가 제 손목을 스물세 대를 때려가지고 부러질 뻔했어요.
와, 저거 뭐야? <laughs> 와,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
그 진짜 말 안 되게 생겼다.
<laughs>
종영아, 너의 어릴 적 사진을 보면 그런 얘기 안 나올걸?
근데 저는 진짜 어릴 때 말 안 듣게 생겼어요.
맞아.
그 제가 아직 공개가 안 된 그런 사진이긴 한데 제가 그 가족 결혼식에 전세버스 안에서 보라 색깔 폴 목, 목티를 입고 이게 버스 중간에 형 봤었죠.
나 너무 귀엽던데 나는. 네. 네. 어떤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게 있거든요.
아, 어, 어, 어.
그거 진짜 말 안 듣게 생겼어요.
진짜, 진짜, 진짜 딱, 딱 보고.
진짜 유, 육아 난이도 최상상상상.
와, 진짜. 맞아.
근데 엄마한테 물어보면 말 잘 들었다 할걸요?
에이, 아니지.
에이.
야, 그 좋다. 나는 엄마한테 물어보면 엄마가 말 안 들었다고 그렇게 못했는데. <laughs>
<laughs> 민규 형은 아기 때부터 내 이름은 남대문 이러, 이러고, 이러고 다녔을 것 같아. 열려 있죠 이러고.
그 정도는 아닙니다.
항상 열려 있죠.
어쩌다 저게 나왔을까?
진짜 왜 남대문을 했을까 방송에서.
그러니까.
진짜로 일부러 노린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생방에.
자꾸 차에서 장난치다가
제가 제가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에 밴 거지.
죄송합니다.
<laughs> 그 우리가 항상 팬, 자, 잠, 잠깐 우리 다 같이 집중해 박수를 짝짝짝.
<laughs> 기자회견이야 뭐야?
우리가 항상 팬사가 끝나면 무대를 했었잖아요.
네.
오늘은 무슨 팬사예요?
어? 어? 나만 몰랐던 거야?
사랑도둑 어쿠스틱 울어. 지금 우는 소리
우리만 몰랐던 거야?
노래 끊겼어.
들리는데? 잠 울어 지금.
울고 있어.
진짜 울어. 노래 끊겼어.
갑자기 리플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로?
우리 아리들은 착한 아리들이지?
아니래 아니래. 어떡해 아이들은.
우리 아기 아리들 우리 아, 아리들 난이도 최상.
야 오늘은 어.
<laughs>
아리 난이도 최상.
아리들 육아 난이도 최상.
아리 난이도 최상.
아.
헉.
아니 그래서 이제 리팽은 음원이 없어서 안 될 것 같고.
야.
어. 우리 우리 그 핸드폰 스피커로 요새 핸드폰 그게 아무리 좋아졌다 해도 우리가 귀, 내가 귀가 좀 안 좋아. 어.
맞네.
야 맞네 핸드폰 소리가 되네.
맞네.
와 아무튼 자, 나 못 들었어 못 들었어.
귀 다섯 개씩.
<laughs> 우리 사랑도둑 어쿠스틱 버전 팬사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 리팽도 좋지만 이것도 좋지?
예.
그러면 우리 준비하고 올게. 잠깐만.
예. 잠깐만. 왜, 왜, 왜? 빨리 들어가.
어디가? 예예예. 예.
이렇게 먹. 맨 끝이라서 끝 끝쪽이라서 그랬나 봐요. 저 내가 준 거. 아, 김종현 겁나 잘생겼네 오늘.
아? 나? 누구야?
아,
박재창! 박재창!
안 되겠다. 허공을 봐야겠다.
아.
왜? 왜?
어디 어디라고?
박재창!
릴펜 모두 들켜버렸다고? 형 모두 들켜버렸어요?
뭐가 들켰다는 거야?
남은 게 없는데?
감은 눈 뜨지 못해 간절히 원해 말하는 건가? 태현이 형 파트?
아, 이거 원래 종현이 파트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러면 다 준비가 되신 건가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네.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사랑도둑 Acoustic 버전 라이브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어이구. 어, 그, 야 잠깐만, 너 이거 우는 거 나중에 확인하면 슬플 수도 있으니까 뒤로 돌아서 우세요. <laughs>
우, 우는 거 사진 보면 마음이 아파.
우는 거 사진 보면 내가 이렇게 운다고?
또 눈물 나.
싶을 거야. 울보네 진짜. 그쵸?
그니까 울보지. 이제 오늘 이, 올해 산타 할아버지 선물 절대 못 받아. 절대 못 받아.
괜찮아.
진짜 동심 파괴다.
울 땐 울더라도 잘 나와야 된대.
어쿠스틱 어때요?
네.
좋아요?
기석이가 데뷔 후 첫 생일이고 이제 어제 생일이었고 오늘 이제 아리들이랑 같이 보냈는데 어쿠스틱 버전은 이렇게 또 잔잔하니 앞에 아리들 앉아있고 하니까 눈물이 났나 보네요.
네. 또 분위기가 나오죠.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또 울어, 또 뿌잉이야.
어, 또 울어.
아.
아, 얘 진짜 이러고 있으니까 엄마가 장난감 안 사줘서 우는 애 같지 않아요?
음.
엄마 아빠가?
<laughs> 잠깐만. 사줄, 사줄게.
보지 마.
기석아 사줄게.
보지 말라면 다 봐야지 뭐.
그 주, 주.
아,
기석아 너의 날이다. 와.
아유, 그러니까 오늘 세현
야,
왜 내가 울어?
아니 오늘 세현이 형 날인데 기석이가 이렇게.
야 세현이 형 지금 질투해. 자기 포커스 다 뺏어가서.
아예 아니야. 일단 또 세현이 생일이니까 눈물 나게 기뻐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요. 아, 왜? 어땠어요? 아리들이랑 오늘 함께 했는데.
맞아, 먼저 말해.
아, 저요? 저는 아,
그래, 많이 울어라 청춘아.
안 되겠다.
많이 울어라 청춘아.
안 되겠다. 내가 먼저 얘기해야겠다.
아, 기석이 우는 거 좀 그칠 동안 우리는 할 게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늘 하던 거 있잖아요, 저희.
자, 일단 하나를 골라주세요. 넌 울었으니까 나중에 골라.
어?
서로 골라주기.
아니?
그게 그거긴 하지.
어.
어.
그게 그거긴 해. 오늘 이거 옷에 이거 하니까 잘 어울린다 뭐. 어, 그거 민경 거.
어, 오케이 오케이.
고르실래요?
어, 한번 골라볼게요.
<laughs> 뭐야?
빠밤.
나 이거 예전에도 뽑았었던 것 같아, 이 번호.
번호?
아, 그러면은 또 겹치는 걸 한번.
그래.
오.
그러면 경윤 형부터 해주실래요?
어, 나? 네.
기석이가 아직 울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기성이 뿌앵.
많이 울어라 청춘아.
뿌앵.
Let's go.
네, 아니요.
<laughs> 귀엽다 너무. 네, 아무튼 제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네.
자, 몇 번이게요? 이십 번. <laughs> 이십 번. 아, 안녕.
우! <laughs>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그 다음 제가 공개하면 되나요?
아, 이거는 저희의 폴라로이드를 드리는 번호예요. 알고 계시죠, 다들?
네, 우리 늘 하던 거.
네. 네.
<laughs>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네.
저는 이십구 번.
좋아 좋아. 우와.
와, 축하해!
우와.
축하해요.
축하해!
귀여워.
저는 이십일 번.
오. 아, 어떡해.
아, 나구나.
어.
나는 이십오 번.
야, 다 이십이야.
와.
오늘 이십 번대가 좀 많이 나오네요.
그러게요.
나 되게 눈치 없는 애 같다.
아니야, 눈치 있는 거야, 이거.
저는 십일 번이요.
아, 좋아 좋아. 어, 뽑혔어 뽑혔어.
와우. 저는 이십칠 번입니다.
야, 이거 뭐야?
와.
와. 와우.
이거 진짜 여러분 대박이에요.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그니까요.
하나 빼고?
와우.
야,
어떻게 이런 일이.
네.
이거, 야.
어. 갑자기, 갑, 아니, 그러니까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기석이가 진짜 눈치 없는 것처럼 보이네요.
기석이한테 왜 그래요? 기석이 또 울어요.
<laughs> 갑자기 이러니까 마지막까지 이렇게 나오니까.
기석이 또 울어요. 하지 마요.
아, 괜찮아. 네가 주인공이야.
네.
<laughs>
맞아.
오늘 이제 또 비활동기인데도 이렇게 아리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일단 생일 주인공분들은 마지막에 하시고요. 음, 경윤이 형 오늘 어떠셨어요?
와우.
아, 저요? 오늘 살짝 좀 오빠미.
음.
좀
맞아, 맞아.
맞아.
셔츠, 셔츠.
오빠미를 글, 글, 글로 배우신 글, 글, 오빠, 오빠
내가 골랐다고 오늘. 오늘 내가 골라 입고 왔다고.
오빠.
모습 느낌. 오빠미를 좀 글로 배우신 느낌.
아, 글로 배웠다 어찌도 오빠미면 오빠미죠 뭐.
아.
글로 그래 왜 써놨겠어요
맞아.
근데 경윤이 형 이런 셔츠 입으니까 연습생 때 처음 올라왔을 때 생각나지 않아요?
거기다. <laughs> 아, 자꾸 어? 내가 어.
이거보다 조금 덜 트렌디한 셔츠를 입고 왔었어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입고 온 거예요? 저도 좀 보여주세요.
나도 궁금하다.
아, 진짜 나중에 내가 기회 되면 한번 보여줄게요.
아, 나중에 어 나중에 진짜 그
어. 진짜 기회 되면 내가 보여줄게요.
아, 난 그 갈색 구두가 너무 웃겼어.
아, 아 근데 그 구두는 없어졌어.
<laughs>
그 갈색 구두가 너무 웃겼어.
벌써 구두.
맞아.
야, 그거 그거.
그리고 이렇게 자세도 딱 이래가지고
아, 왜 그래? 나 그 친구한테 선물 받았던 거란 말이야.
너무 이쁘더라고요 구두가.
아, 진짜 이쁘더라.
진짜 탐나더라.
왠지 너무 진짜
와, 왠지.
진짜 해지
멋이. 예.
맞아.
해지고 달 때 동안 다 읽.
반짝반짝하고. 민, 민규 형은 어때, 어땠어요?
어, 아, 아무튼 제가
아, 형 했어요 소감?
아니요, 그대들이 나를 놀리는 시간에 제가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아무튼 오늘 저희가 어쿠스틱 발매하고 첫 팬싸를 했는데 전 너무 들려드리고 싶어, 너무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다들 어떠셨는지 아까 물어봐서 다들 너무 좋다고 하니까 너무 좀 안심이 되네요. 또 신나는 곡이었다가 발라드 곡으로 하니까 아무래도 좀 이질감이 들지 않을까 했는데 아리들도 너무 좋아해 주니까 되게 되게 뿌듯합니다. 제 손가락을 갈아 넣었거든요. <laughs>
와우.
멀- 멀쩡하네요.
좀 짧아진 것 같지 않아?
어. 원래 손이 좀 짧았어.
아, 아 그렇, 그렇긴 해. 어.
어?
민규 민규.
어 일단 이렇게 또 오랜만에 우리 한 달 만인가요? 대면에서 이렇게 만난 게?
한 달 반 정도?
네, 맞아요.
한 달 반?
그렇죠.
이렇게 만났는데 어, 너무 좋네요 진짜. 다들 잘 지낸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또 다음에 또 빨리빨리 또 자주자주 더 만나서 좋겠네요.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laughs>
정리가 안 됐네요 말이. <laughs> 네.
얘 맨날 맨날 긴장해 이래놓고 긴장 안 한다고.
긴장하지 않아요.
아, 괜찮아. 재찬.
네, 진짜 굉장히 또 오랜만에 팬싸하는 기분이었고 이렇게 비활동기 때인데도 이렇게 스페셜하게 어쿠스틱 앨범 나와서 아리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음 뭔가 그리고 리팩 무대를 최근에 했었잖아요, 엠카에서. 근데 뭔가 다음 활동이 더 기대되게 만드는, 진짜 완전 다음 활동 때는 아리들 많이 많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네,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진짜. 좋아요, 좋아요.
네, 이제 이번 주에 기석이랑 세윤이 형 생일도 있고 아리들도 만나고 리팩 무대도 하고 해서 너무 즐거운 한 주를 보냈는데 이제 앞으로 다음에 만날 날까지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으면 우리가 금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많이 사랑해요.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많은 아리들이 축하를, 생일을 축하해 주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오늘 어쿠스틱 버전도 <laughs> 팬사인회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생일 축하했다, 기석아.
감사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했다.
자, 우선 제 자신 생일 너무 축하하고요.
와, 축하합니다.
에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냐냐냐냐.
딴따단딴 딴.
빰빰빰빰빰빰.
어,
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를 사랑해 주신다는 게 오늘도 새삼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네, 오늘 아리들과 함께 주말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우리 너무 늦지 않게 또 한번 같이 만나요. 많이 사랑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디케이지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너무 고마워요.
안녕.
넘어가
안녕.
안녕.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이들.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안녕. 고마워요. 사랑해요. 너 사랑해.